네, 오늘은 초막으로 나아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나눌 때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근거와 지혜에 하나님 아버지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묶인 모든 것을 풀어주셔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진리의 말씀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아버지, 혹시 주저앉은 심령이 있으면 두 주먹 불끈 쥐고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불량한 종이 말씀 전하기를 원하오니 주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십자가 아래 십자가 뒤로 숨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초막으로 나갑시다라는 제목입니다. 아, 오늘은 <clears throat> 그 예배 시작할 때 우리 찬호 집사님 찬양하는데 아, 그 목소리가 저 큰 덩치에서 그렇게 김종국 같은 목소리가 나오네요. 아이고, 쫙 뽑아 나오는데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뒤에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 분 한 분마다 이렇게 귀한 달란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 숨겨놓지 말고 그거 마음껏 활용하여 많이 남길 수 있는, 그래서 잘했다, 어, 그죠? 칭찬 듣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다음 주 예고하면서 추수감사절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의 전통 따라서, 미국은 지금 넷째 주일 하죠. 우리도 넷째 주일 하다가 지금 셋째 주일로 이렇게 바꿔서 한국교회는 감사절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절은 한 해 추수를 다 마치고 이제 드리는 그 가장 마지막 절기가 되겠죠. 성경에는 그 일곱, 여덟 가지 절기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는 꼭 지키라고 합니다. 유월절이죠, 그죠? 우리는 어, 유월절, 뭐 부활절 이렇게 하면 지키잖아요. 이건 이른 비로 추수하는, 어, 그 추수를 시작하는 시기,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농경, 농경적인, 어, 농사의 배경으로 본다면 유월절은 추수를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또 부활이 우리에게 증거됨으로 이제 추수를 시작하는 그런 때가 되었다라는 것 의미입니다. 그래서 꼭 지키죠. 오순절은 뭔가 하면 유월절 뒤로부터 어, 칠 주 뒤로 사십구, 오순절은 오십, 이건 뭔가 하면 또 농경사회의 추수의 절정의 시기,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의 강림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의 설교 통해서 수천 명이 몰려드는 것처럼 그런 추수의 절정을 예표했던 오순절. 그리고 이 절기 중에 가장 마지막에 초막절인데 그것은 뭔가 하면 늦은 비로 마지막 작물을 추수하는 추수의 완성의 시기를 기념해 드리는 것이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그 영적으로 보면 우리 성도들에게 최후 심판과 최후 심판 다음에 성도들에게는 영광된 미래가 있고, 이 초막절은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추수절에 뭐 합니까? 그 농사 지은 것을 참 이렇게 거둬가지고 창고에 저장하잖아요. 수장절. 그것처럼 이 초막절은 수장절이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 마지막에 최후 심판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의 영, 영원한 나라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 그저 거둬들이는 그런 개념의 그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막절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 초막절 행사를 이스라엘은 지금도 지키고 있습니다. 있는데 이들이 가장 이 의식 중에 가장 중요한 현상은 뭔가 하면 그들이 그 예루살렘 성 주변에 초막을 짓고 밖에서 잔다는 거예요. 그들이 거주하던 그 주택이나 아파트 이런 곳이 아니고 바깥에 나가서 그 움막을 짓고 거기서 거주하면서 일주일 동안 거기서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움막이라는 의미의 숙하라는 말 때문에 숙곳이라는 그런 절기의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 초막이라는 말 자체는 뭔가 하면 이 초막 자체가 풀로 지어졌잖아요. 불편하고 불안전하고 임시거처이잖아요. 이것은 뭔가 하면 성경은 풍성하고 열매가 있는 추수감사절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이렇게 오순절, 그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을 통해서 가장 마지막에 열매가 있는 풍성한 계절에 이들은 가장 아름답고 행복하고 기쁘고 열매가 있는 계절에 초라한 초막으로 나가라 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초막절 지키라는 이 의미 속에 여러분 정말 세상에서는 줄 수 없는 이 성경 말씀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적 지혜가 있는데, 그것은 뭔가 하면 첫째로는 과거를 돌아보고, 돌아보는 정도가 아니고 그것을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아보고 뭘 하라는 거죠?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입국하기 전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아가면서 그 움막에서 살았던 것, 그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현재의 풍요롭고 아주 열매 있고 기쁜 그, 그 추수감사의 계절이지만 뭐를 잊지 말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지난날 과거를 돌아보라고 초막으로 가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사실은 이게 망각의 강이 있어서 자주 잘 까먹어요. 그죠? 까먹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초막으로 나아가 지금 있는 이 편안하고 행복한 자리보다도 우리 지난날을 돌아볼 때에 어떤 면으로든지 영적으로 믿음으로 초막에, 초막절을 지키는 추수감사를 지키면서 잃어버린 감사를 하나님 안에서 찾으라고 하시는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던 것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그것이 영, 영적 성숙 정도의, 그죠? 그, 그거를 가늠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지선이라는 자매를 아시죠? 지난주에는 우리 박지선 씨가 그렇게, 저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좋아하는 개그맨인데 모녀와 함께 이렇게 인생을 마감했잖아요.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겠지만은 우리 이지선 씨는 이화여대 출신의 이렇게 예쁜 자매인데 사고로 화재로 전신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분이 미국에서 사회복지학 박사학위를 받고 한동대 교수로 들어갔을 때에 그분은 그런 간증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옛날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에 저는 현재의 모습에 만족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이 모습을 그저, 그저 받아들이는 거. 여러분, 어쩌면 쓰라린 고통 주었던 과거를 지우고 싶고 되돌리고 싶고 돌아가고 싶은 그런 자기의 상처 준 이 사건들을 다시 돌리고 싶은 것이 아니고 지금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들이 추수감사절에 우리 인생을, 삶을 돌아보며 이 한 해를 돌아보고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가져야 될 감사를 회복하라고 초막절, 추수감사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통합 측에 있었던 대구 제일교회 이상근 목사님을 굉장히 존경했습니다. 이상근 목사님은 어, 세계적인 주석학자로서 어, 이분은 어, 평생 주석을 다 썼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의 아들은 이성희 목사라고 아주 굉장히 훌륭한 분이죠. 이 이상근 목사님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 평생 아프던 그 뒤꿈치 발을 한번 검사로 갔더니만 세상에 그 젊을 때부터 아파서 걸음을 잘 걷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활동을 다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을 쓰고 그렇게 했죠. 가보니까 뒤에 철사가 들어있더랍니다. 노년에. 근데 이 목사님 하신 말씀이 뭔가 하면, 나는 돌아보니까 내 젊은 때에 건강해서 막 돌아다니면서 많은 체험하고 경험하고 이게 즐기는 것보다 나는 이 가시 때문에 앉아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응? 성경을 주석하고 나는 이 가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가 나오는 성숙한 단계까지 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저의 영상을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래봬도 무대 체질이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무대에서 얼마나 영상이 많은데 저는 그 리바이벌 repeat를 정말 안 해요. 근데 대형교회 목사님께서 설교를 이렇게 녹화하셔서 올리시니까 저도 지난주에 올렸거든요. 저는 영상 올리고 난 뒤에 저는 다른 것보다 저 자신 보면서 굉장히 싸움하고 씨름을 했어야 했습니다. 눈도 코도 입도 안 보이고 목소리도 안 들리고 막 설교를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 것도 안 보이고, 그 영상 보니까 막 설교하는데 제 왼쪽 손가락 한마디가 이렇게 짧은 것이 보이는 확 들어오는데 제 마음에 굉장히 사실은 좀 난, 난감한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어떤지 압니까? 저는 다섯 살 때 손가락 하나를 다치고 이것 때문에 중학교 때 기타를 치면서 피아노를 치면서 얼마나 좌절하고, 고등학교 때는 우울증이 걸려서 얼굴이 새카맣게 탈 정도로 정말 그 상처는 말할 수 없습니다. 말에 상처받고 이런 상처 낸 사람은 가족들이 가장 상처 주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소개하겠는데 제 쌍둥이 형은 저보고 어휴, 손가락 빙시 죽어라 이할 정도로, 그냥 이게 제 저보고 강해지라고 하는 말이지만 저한테는 그렇게 강해지라는 그런 말, 말이 저한테는 도리어 상처가 되고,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예수님 만나고 또 은혜가 넘칠 때는요, 보면 저는 이 손가락 때문에 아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저는 이 손가락 때문에 여러분 제가 좀 잔재주가 많잖아요. 기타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뭐 예전에 대학교 때 팝송도 잘 부르고요. 저도 디제이도 했거든요. 근데 대구 시내에서 한 삼 개월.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이거로 다 묶어 놓으시는 거예요. 저는 돌아보면 이것이 제 아픔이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어, 저를 이렇게 구별하는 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할 때마다 아, 내가 좀 성숙했구나, 그걸 느낀다는 거예요.
아멘.
누구든지 컴플렉스가 있고 누구든지 핸디캡이 있고 누구든지 아픔이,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추수감사절에 돌아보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구나 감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신앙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예, 두 번째로는 왜 초막절을 꼭 지키고, 그러니까 추수감사절을 꼭 지키라고 하는가 하면, 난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다.
아멘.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너를 인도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초막은 불편한 것이고, 초막은 여러분 이 풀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비가 오면 새기도 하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지냈던 그곳에 살았지만은 그들은 그 초막을, 그죠? 지금 살았지만은 광야에서 뭘 경험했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하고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했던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그들은 바라보고 살아왔고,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고 외, 그 외적의 침입 또 막아주셨고, 그야말로 사람 인간으로서는 가장 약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능력과 하나님의 주권이 역사하던 때가 그 광야시대, 초막을 짓고 살아갔던 광야시대이기 때문에 초막절을 지켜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마-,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추수감사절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지금까지 내 인생, 내가 내 인생의 능력이 한계를 느꼈을 때 누구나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청소년대로, 청년대로, 또 직장인대로, 결혼해서 남편대로, 아내대로, 또 직장 생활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한계 부딪혔을 때 돌아보면 그때 여러분 우리 힘으로 견디는 것 같지만 돌아보면 보이지 않는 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업고 지금까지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그 바닷가의 모래 발자국처럼 어, 하나님 왜 내 어려울 때 왜 나를 떠났습니까?
주여.
예수님께서 어, 그건 네 발자국 아니다. 내가 너를 업고 그런 것이야.
네.
여러분, 여러분의 발자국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했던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을 돌아보면 우리 한계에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올 한 해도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지나왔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여러분 추수감사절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초막절을 그렇게 지키다가 가나안 들어갔어요. 아모리, 기르가스, 브리스, 히위, 헷, 여부스, 가나안 칠 족속, 그리고 잡족까지 해서 스물일곱, 삼십 개 족속이 있는 거 막 싸우다 보니까, 전쟁치다 보니까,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인간의 노력이 어떻게 해요? 대체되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자기 힘으로 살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장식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에 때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아비멜렉, 돌라, 야엘, 입다, 입산, 엘론, 어떤 삼손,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고 열세 명의 사사가 지나갈 때까지 자기 인간의 소견대로 좋은 대로 행했더라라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요, 하나님과 하나님 어떤 분인지 하나님 하신 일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분 구별하고, 어제 어떤 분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계산이 정말 철저하신, 하나님은 경영하신 분이에요. 오이코노미아, 오이코노스. 하나님의 경영은 경영한다는 것은 오이코노미아라는 말 속에서 이코노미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하나님 경영하신 정확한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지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어가는, 우리 에베소서 일 장에 있습니까? 일 장 이십일 절에 있나? 너희는 하나님이 지어가는, 그죠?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이 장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계속이요. 다음 절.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팔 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번 추수감사를 지내면서 여러분 우리 인간의 능력은 최소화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과 능력이 체험되어져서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어지는 추수감사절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매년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는데, 이 초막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을까요? 아마 그, 그 사람들은 그 별을 보면서 뭐 달을 보면서, 그죠? 자녀들에게 교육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고. 그러니까 이 초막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던 자리입니다. 장막은 더, 더 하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 가을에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하나님 임재의 자리를, 또 하나님 영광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이 초막절 지키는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런 신학자들 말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한다, 설교자들이. 그러나 하나님을 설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한다. 그러나 예수님을 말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 여러분, 우리가 동일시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느끼면서 예수님의 제자이면 예수님처럼 살아가면서 제자이면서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는 삶으로 여러분 돌아볼 때에 이 추수감사절에는 아, 이 한 해는 내가 주님과 이 친밀한 관계가 많이 일그러졌구나, 좀 멀어졌구나, 좀 진짜 가까워지는 그런 초막절, 그런 기도의 자리, 그런 하나님 임재의 자리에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좀 더 신약으로 돌아와서 보면 이 초막절 마지막에 이 명절 끝날 이 초막절이거든요. 유대인들이 초막절에 어떻게 하는가 하면 칠 일 동안 거기서 그 초막을 짓고 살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날에는요, 그, 그 성전을 일곱 바퀴 돌고 난 뒤에 실로암 못에 가서 물을 길어가지고 성전에 물을 뿌리는 거예요. 늦은 비를, 늦은 비, 그 비를, 비를 그 주시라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양을 보시면서 그 물 뿌리는 마지막 행사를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늦은 비는 뭔가 하면 성령이다.
아멘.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삼십팔 절 우리 다 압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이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
아멘.
여러분, 초막절로 나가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영광, 하나님 임재를 경험해야 될 이유가 뭔가 하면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멘. 예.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조금 조심스러운 건 이 초막절에 대해서 인터넷에서 탁 쳐보면은 이 초막절을 제일 많이 다룬 단체가 이단들입니다.
아멘. 예, 예. 아멘.
하나님의 뭐, 뭐, 신, 뭐, 뭐, 그 사람들은 이걸요, 진짜 아주 정확하게 성경 끼 맞춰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그 성령, 그 하나님이 사람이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단 끝이 다른 거예요. 그러나 성경 해석은요, 절묘하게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이 초막절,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바로 가르치지 못하니까 젊은이들이 대구 같은 경우는 수천 명이 그중 이단에 빠져 있잖아요. 빠져서 그렇게 헤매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이 초막절, 추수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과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그것을요, 우리 젊은들에게 나타내는 그런 교회가 될 때에 여러분, 다음 세대가 여러분, 어, another generation, 다른 세대가 아니라 next generation, 여러분의 신앙을 물려받는 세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신앙을 물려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교회 이번 주부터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다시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오시든지 아니면 여러분 자리시든지 이 추수감사절 이 시즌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경험, 하나님의 영광을 꼭 경험할 수 있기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 나는 택한 백성이구나, 하나님 백성임을 깨닫기를 바래요. 여러분 셋째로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는 비전의 공동체가 되라는 거예요. 뭔가 하면 이 광야 생활하면서 이분들이 바라볼 것은 뭔가 하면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것이 그것이 끝이 아니고요. 이런 자유를 무슨 자유라고 하는가 하면 어디서부터 나오는 자유. 여러분 우리가 뭐 어떤 상처나 묶임에서 놓임받으면 그게 자유 같지요. 더 큰 상처가 오거든요. 뭐냐 하면 어디를 향한 자유인가? 내 이 상처의 회복, 아픔의 회복, 고통의 회복, 깨어짐, 좌절점의 회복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여러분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영국 왕실에서 의사였는데 술 먹고 취해서 깨진 사람 고쳐주는 거 또 술 먹고 또 깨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자기가 설교하고 목사가 돼버렸어요. 여러분 뭡니까? 이 초막절을 지키, 초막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이, 이 자유는 뭔가 하면 가나안을 향해 날아가는 그런 비전의 공동체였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교회는요, 꿈과 비전이 없으면은 여러분 그 자리에 머물고 어쩌면 교회는 풍성하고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변질되고, 여러분 교회는요 더 세상에서 이상한 집단 공동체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육 장에 보면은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 함께 즐거워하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꿈을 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천국 들어가서 남녀노소 구별이 없고 빈부귀천이 차이가 없는 그 천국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것을 연습을 한 거예요. 교회는 어떤 것입니까? 천국 가서 우리가 차별 구별 없이 함께 있을 수 있는, 함께 즐거워하는 그런 공동체의 꿈을 꾸라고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에게 초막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사실 초막절을 통해서 본 추수감사절이라는 그런 제목이에요. 성경이 아무리 찾아봐도 추수감사절의 근거는 초막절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복 줄 것이니까 여러분 이 초막절, 이 추수감사절 복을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만은 복을 줄 것을 대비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미래적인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미래지향적이고 천국 바라보는 소망의 공동체인 거죠.
교회가 앞을 내다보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즐거움이 너의 모든 것 되도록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씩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그러니까 유월절, 오순절이죠. 초막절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빈손으로 배우지 마라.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라. 저는 예전에 아, 이런 문구 보면은 야, 목사님은 뭐 헌금만 내라는 설교를 해야 되나. 여러분, 제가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해 보니까 이런 축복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제 십일조 예물을 삼십만 원 하는 거예요. 제가 십일조 백만 원 하세요. 그러니까 금방 들으면은 돈만 내라고. 반대로 지금 삼백만 원 수입이, 그죠? 천만 원 수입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해가 됩니까?
네.
여러분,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기억하고 이 초막절 지키고 추수감사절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은 어떤 의미가 아니면 수장절인데요. 이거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호해달라고 드리는 예물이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서 하면 우리가 잘 관리 못합니다. 동록 쓰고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물질을 뺏기잖아요, 세상에. 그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말라기 말씀처럼 누르고 되어 넘치도록 채우시되 창고가 넘치게 될 것이다. 그 추수감사절에는요, 여러분, 헌금 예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받을 복을 그냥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힘껏 드리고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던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복을 받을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거기가 좋았던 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이 좋아서 그들은 탈락이 된 것이죠. 오늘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 한국교회가 너무 풍요롭고 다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지금 초막으로 가서 그 하나님의 명령은 꿈을 회복해라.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의 부와 귀와 명예 모든 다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주실 그 축복들을 향해서 은혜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뭘 가지라고요? 꿈을 꾸라는 거예요. 무슨 꿈? 하늘나라의 꿈. 여러분, 성도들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 초막절 지키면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노비와 그 자녀들 고아 과부 같이 먹고 마시는 것처럼 교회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대형교회가 여러분 꿈꾸던 그런 기억을 한번 되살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 대형교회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초막의 시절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감사를 회복하고 하나님 임재를 회복하고 비전을 회복해서 새로운 내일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룩한 추수감사절이 대형교회 감사절 될 수 있기를.